운명. 뫼비우스 위의 수레바퀴. 제오 장 그 여자의 뒷모습. 천구백사십 년 초여름 교촌리 정한당 별채. 모, 친, 와, 병. 태아가 부친의 협박 전보를 받고 마지못해 영주에 도착한 것은 초여름의 늦은 오후였습니다. 사실 이번 미국행이 언제 돌아올지 기약 없는 먼 길이기도 하거니와 그 여자의 족쇄를 풀어주고 가야 자신도 개운하겠다는 생각이 들어 언제고 한 번은 본가에 들러야겠다 생각했었습니다. 태아가 영주의 발걸음을 끊고 설 명절 차례마저 거른 것도 자신이 정한당을 드나들면 그 여자와의 혼사가 사실이든 아니든 동네에 소문이 날 테고 그렇게 되면 두 집안의 혼사가 기정사실이 돼버려 무고한 남의 처자 앞길 막고 생과부까지 만들지 싶은 우려에서였습니다. 이쯤이면 부모님께서 물러서실 법도 한데 어려서부터 부친인 정도의 가문의 후사 잇기에 대한 사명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피한다고 피해질 일이 아님을 태아도 각오는 하고 있었습니다. 태아는 동네 사람들과 집안 일꾼들의 시선을 피해 드나들기 편한 정한당 앞 솟을대문을 놔두고 일부러 뒷곁으로 돌아 산수유나무 숲을 통과해 뒷문으로 향했습니다. 뒷문 양옆 별채와 이어진 담장 위로 가지가 휘어질 듯 반짝이는 빨간 구슬들을 빼곡히 매단 앵두나무들이 보였습니다.
알갱이가 자라서 먹어볼 과육도 없이 쬐그만 게 씨만 커서는. 암튼 가성비 제로인 주제에 쓸데없이 많이도 열렸다. 쓸데는 없어도 예쁘긴 하네. 그래도 니들은 명색이 과일인데 가성비가 너무 꽝이야 임마.
엄한 앵두나무에게 괜한 트집을 잡으며 태아가 별채 뒷문으로 막 들어서려던 순간 담장 너머에서 울음 먹은 목소리가 작게 들려왔습니다.
혼사를 받아들인다고 할까봐 저는 무섭고 두려워요. 어머니 어찌해요? 저는 어찌하면 좋을까요?
태아는 문 뒤로 얼른 몸을 비껴서며 가만히 서서 들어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잠시 망설였습니다. 정한당 별채 우물가에는 예전부터 앵두나무가 있었는데 그새 훌쩍 자라 담장 너머로 가지를 늘어뜨리고 있었습니다. 태아가 빼꼼히 열린 문틈으로 들여다보니 한 여자가 앵두알을 손바닥에 따 모으며 울음 섞인 목소리로 혼잣말을 하고 있는 옆모습이 얼핏 보였습니다. 하얀 댕기에 소복 차림에 앳돼 보이는 여자애가 앵두알을 한 알씩 따낼 때마다 나무가지가 튕겨지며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태아는 생각지도 못했던 소복 차림에 적잖이 당황하며 저도 모르게 숨죽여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여자는 앵두알을 입에 넣으려다가 망설이기를 몇 번이고 반복하더니 끝내 한 알도 입에 넣지 못하고 한숨을 내쉬다 두 손 가득 앵두알을 따 모아 들고 한참을 넋놓고 가만히 들여다보더니 체념하듯 다시 한번 한숨을 깊게 내쉬고는 별채 쪽으로 등을 돌려 사라졌습니다.
뭐야, 저런 어린애였던 거야? 내가 이 혼사를 받아들인다고 할까봐 저렇게 세상 무너질 듯 울먹이기까지 하며 무섭고 두려워하는 걸 보니 어지간히 겁이 많은 쫄부가 아니로군. 오히려 다행이야. 부모님을 설득하기가 한결 수월하겠어. 고맙다, 꼬맹아. 오빠가 구해주마. 오늘부터 걱정 붙들어 매라. 아버님도 참 그렇게나 후사가 급하시다 서둘러 놓고선 어디서 저런 컵보애송이와 혼인을 하라고. 아무리 급하셨어도 그렇지.
태아는 기가 막혀 헛웃음을 지으며 중얼거리다가 문득
응? 그럼 영배아재 말이 괜한 엄살이 아니라 적어도 한 가지는 사실이었나 보네?
잊고 있던 한 가지 기억이 떠올라 미간을 모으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달포 전 행랑아범이 서울까지 쫓아 올라와서는 측은하고 가여운데 엄청 귀한 아씨라고 부모님이 독립자금 되시다가 두 분 다 옥고로 돌아가셨고 대련님이 안 구해주시면 필경 일신상의 불행을 면치 못할 거라고 영감마님은 몰라도 안채마님께선 꼭 후사 때문만은 아니시라고 원체 자태도 선녀멘치 아리답고 심성도 비단결인데다 지혜롭고 대련님이 안 구해주시면 필시 큰 사달이 벌어질 게 십중팔구라고 바지런한 데다 솜씨도 빼어나고 목소리도 나긋나긋 선녀처럼 자태가 곱고 끝도 없이 돌림노래하던 말들 중 적어도 한 가지만은 사실인 듯 했습니다.
아, 인정 많은 어머님께서 내 등 뒤에라도 숨겨 어떻게든 지켜주고 싶으셨던 거로군. 하긴 지금 같은 시기에 그런 사연으로 천애고아가 됐다면 근로정신대 강제 동원되기 십상인 처지네.
재작년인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근로보국대 편성이 시작되어 일제가 또래 여성들을 학교 단위로 동원하다가 올해 초부터는 아예 본격적으로 여자 근로정신대라는 이름으로 강제 동원하고 있는 것을 보거나 들어서 익히 알고 있었기에 태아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저 애도 딱하군. 나와 혼인하는 것도 무섭고 정신대 끌려가는 건 더 무서울 테니.
태아는 생각이 많아진 표정으로 서둘러 가방에서 갱지와 만년필을 꺼내 담장에 기대어 선채로 어머니 수정에게 전할 서신을 급히 적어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께 드리려고 어렵사리 구한 양말과 세수비누가 든 상자 속에 서신을 접어 넣은 태아는 어둠이 내리기 시작한 산수유 나무 사이를 지나 솟을대문 앞으로 되돌아가 행랑아범 영배아재를 소리낮춰 불러내 선물 상자를 떠안기듯 건네며 꼭 내일 아침까지 두었다가 어머니께 전할 것을 신신당부하고는 그 길로 서울로 되돌아갔습니다. 마침내 골머리를 앓던 머릿속 껌딱지 하나를 떼어낸 듯 홀가분한 마음으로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나랑 혼인하는 게 그리 두려워. 오히려 내가 혼사를 받아들일까봐 무섭다니. 그럼 뭐 나중에 여동생이나 삼으면 되겠군. 어쨌든 내려오길 잘했어.
그러나 태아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날 담장 너머 자신이 들었다고 생각한 몇 마디로 인연의 수레바퀴가 끝없이 삐걱대며 헛돌기 시작했다는 것을. 제육 장 앵두. 천구백사십 년 초여름 교촌리 정한당 별채. 그날 늦은 오후.
어머니 앵두씨까지 가려 먹여주시던 어머니가 안 계시니 저는 모든 것이 무섭고 두려워요. 제가 이 혼사를 받아들인다고 할까봐. 남의 밥그릇 위에 앉아 두 손을 비비는 파리처럼 저의 아니만 돌보는 그런 사람이 될까봐 저는 무섭고 두려워요. 어머니 어찌해요? 저는 어찌해야 하나요?
내중리 영지재에도 정한당처럼 뒷곁 우물가에 앵두나무가 있었습니다. 혜원이 어렸을 적 앵두를 먹다가 앵두알이 목에 걸려 새파랗게 숨이 넘어갈 뻔했던 일이 있은 후 정희는 혜원이 다 크도록 앵두씨를 가려내 입에 넣어주곤 했습니다. 사실 혜원은 빨갛게 반짝거리는 앵두알도 좋았지만 어머니가 오롯이 자신을 위해 한 알 한 알 씨를 빼내 입에 넣어주는 그 온전한 사랑을 느끼는 시간이 눈물겹게 행복했습니다. 이제 앵두는 혜원에게 엄마의 따스한 사랑을 도취하는 영혼의 열매가 되었습니다. 엄마를 잃고 맞이하는 첫 여름. 엄마 없이 조우하는 첫 앵두. 혜원은 올여름 끝내 앵두알을 입에 넣지 못했습니다. 앵두알을 깨무는 순간 눈물이 터질까봐. 제칠 장 정도의 사명. 천구백사십일 년 초겨울 교촌리 정한당.
아이고 조상님네요. 시방 이게 이게 대체 무슨 일이니껴. 파평윤씨 후사를 어찌 어찌 이 일을 어찌해야 하니껴.
정도가 사당문을 열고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른 아침 영주읍에 볼일 보러 나갔던 정도는 이달 초일에 일본이 미국 진주만을 공습해 태평양이 온통 불바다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후들거리는 다리를 재촉해 집으로 돌아와 사당문부터 열었던 것입니다. 작년 여름 태아가 미국으로 떠난 후로 원래도 몸이 약해 자주 앓아 눕던 정도는 부쩍 기력이 쇠약해지며 툭하면 눈물바람을 쏟아내곤 했습니다. 천성이 순한데다 의리 깊고 인정이 많아 남의 집 강아지가 아파도 약을 수소문해 들이밀고서야 마음을 놓던 정도에게 가문의 후사를 잇는 일은 목숨보다 중요하고 반드시 해내야 할 사명이었습니다. 자신의 몸이 허약해 가문의 대를 잇는 막중한 소임을 다하지 못할까 노심초사하던 그는 태아가 태어나 열 살이 되자 그 길로 영주 인근은 물론 서울까지 샅샅이 뒤져 혼처부터 물색하는 주도면밀함을 보였습니다. 혜원의 외삼촌 영규와의 인연으로 내중리 일대 천석지기 이도영의 장녀 혜원의 존재를 소개받자마자 그 길로 영지재를 찾아 혼담을 넣은 것이 천구백이십팔 년 초봄. 정한당의 태아가 열 살, 영지재의 혜원이 다섯 살 되던 해였습니다. 정도는 애가 탔습니다. 부산항에서 태아를 태운 배가 요코하마를 향해 출발하고 반송장이 다 되어 정한당으로 돌아온 정도는 좌불안석 오매불망 식음을 전폐해 수정에 애를 태웠습니다. 달포 후 태아로부터 무사도착 전보를 받고서야 사당문을 열어두고 바닥에 주저앉아 한참을 꺼이꺼이 울다가 갑자기 허기가 돌았는지 사나흘은 걸신들린 각설이 마냥 먹어대던 정도의 맘고생이 태평양 전쟁 발발로 또 다시 시작된 것입니다. 정도는 자태며 품행에 나날이 기품을 더해가는 혜원을 볼 때마다 태아에게 설득당해 둘의 혼인을 포기했던 자신을 질책하고 탄식했습니다.
내가 태아 그 녀석 글재주에 보기 좋게 당했던 거야. 혜원이가 얼마나 속이 깊고 영특한 아인데 자기 처지도 있고 우리가 얼마나 잘 대해줬는데 혼인을 무섭고 두려워했다니. 태아 녀석이 지레짐작으로 넘겨짚은 당치도 않은 헛수작에 그만 내가 당했던 거야.
태아는 유학을 떠나기 직전 모친와 병이란 정도의 가짜 전보를 받고 정한당에 내려왔다가 무슨 영문인지 집에는 한 걸음 들여놓지도 않고 행랑아범 영배에게 선물 상자만 덜렁 맡겨두고는 밤길을 더듬어 서울로 되돌아갔습니다. 정도는 그때라도 서울로 뒤쫓아 올라가지 않은 자신을 두고두고 자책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일찍 행랑아범 영배가 태아의 편지가 담긴 상자를 가져왔을 때만 해도 정도는 어떻게 해서든 이 혼사를 성사시키고야 말겠다는 투지가 가득했었는데 태아가 남긴 편지를 읽고는 자신이 급한 마음에 혜원의 의사를 무시한 채 너무 일방적으로 혼사를 밀어붙였다는 것을 깨달아 그만 태아에게 설득당했던 것입니다.
아버님, 어머님 전에 올립니다. 오랜 이별을 목전에 두고 차마 뵙지도 못한 채 발걸음을 돌리는 불효자식의 착잡한 심정을 두 분께서는 깊이 해랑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좋기 십 년은 기약하고 떠나는 먼 길에 책임지지 못할 인연을 새로이 맺는다는 것은 실로 무책임한 처사이며 안타깝게 돌아가신 영지제 두 분 어르신들께도 씻어내기 어려운 죄를 짓는 것이 자명한지라 소자는 도저히 이 혼사를 감당키 어렵습니다. 처자의 처지가 딱하게 된 것은 소자도 십분 이해합니다. 작금 소녀들에 대한 강제동원이 저리도 극악스러운 지경에 이르렀으니 인정 많으신 두 분께서 차마 외면하지 못하시고 제 등 뒤에라도 숨겨 구명해 주시려 하심을 부족한 소자도 잘 알고 이해합니다.
두 분의 선량하신 인품을 소자 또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하여 소자는 일정을 최대한 앞당겨 출국을 서두를 요량입니다. 하루 아침에 처지가 가엾게 되었다고는 하오나 혼인은 일륜 중의 대사이거늘 소자와의 혼인을 저리도 두렵고 무서워하는 나어린 처자에게 무책임한 족쇄를 채워두고 떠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지금처럼 정혼자의 신분으로 별채에 두었다가 강제동원령이 잠잠해지면 두 분께서 소자의 여동생으로 삼으시어 소자 없는 빈자리의 외로움도 달래시고 훗날 좋은 혼처를 찾아 짝을 맺어주신다면 돌아가신 영지제 어르신들께서도 필경 기꺼워하실 것입니다. 아버님, 어머님, 작금의 조선이 도저히 이대로는 가망이 없어 푸득 불 떠나는 먼 길이 오니 두 분께서는 소자의 선택을 응원하고 해량하여 주시기를 앙망합니다. 소자 하루를 열흘같이 정진해 열과 성을 다하여 일각이라도 성취를 앞당겨 돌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부디 다시 뵙는 그날까지 존체를 살뜰히 보살피시기를 부탁 또 부탁드립니다. 천구백사십 년 유월 십일일 불효자 태아 올림.
제 자식이지만 한치의 흠결도 없는 완벽한 논리, 구구절절 사람의 도리를 행하겠단 옳은 소리에 더는 혼인을 밀어붙일 명분을 댈 수 없었던지라 어렵사리 혜원에 대한 욕심을 내려놨던 것인데 조선을 강탈한 일본과 태아가 몸담은 미국이 바다 한복판에서 전쟁을 시작했다면 필경 둘 중에 하나는 결단이 나야 이 전쟁이 끝날 것이라고 정도는 생각했습니다.
애시당초 내 하나 맴 돌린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었다니께. 인자는 바다 한복판에 전장가정 터졌으니 불러들이지도 못하고 이 일을 웃자니끼요.
애를 끓이던 정도는 급기야 시름시름 앓더니 이듬해 겨울 결국 명을 달리하고 말았습니다. 새벽녘 마지막 숨을 놓는 순간까지도 태아에게는 절대 기별하지 말 것과 후사 문제 임무 완수를 수정에게 거듭 당부하고 맹세까지 받아내고서야 숨을 놓았습니다. 정한당의 겨울이 깊어가고 있었습니다. 운명 뫼비우스 위의 수레바퀴 제이 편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팔 장 별채 아씨의 브라더 미싱. 다음 이야기는 이어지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큐 인생극장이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